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 박수 같이 돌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에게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로 말미암아 상상 못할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예수 믿은 것은 받은 증거 많다고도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저 한 사람을 보더라도 만약에 내가 예수 안 믿었으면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 뻔하죠. 뭐 노숙자나 아니면 죽었거나 아니면은 뭐 하여튼 형편없이 됐을 거예요. 아마 거리를 이렇게 술 취하고 다니는 뭐 이런 것들도 될 수 있었겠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밑바닥에서 끌어올리셔서 오늘이 있기까지 해주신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면 뭐 나나 여러분이나 뭐 여러분을 내가 무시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 안 믿었더라면 뻔하죠 뭐. 아이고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신실한 가정을 꾸리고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오늘날 용기 있게 세상을 승리하며 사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 예수님을 믿으면 힘을 얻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힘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승리의 삶을 사는 거거든요. 사실 이 세상 살면서 당하는 문제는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힘을 얻을 데가 없으니까 힘이 없는 것이고, 우리는 힘이 얻을 데가 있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얻기 때문에 세상을 이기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IMF 때도 보면 불신자들은 가정도 파괴되고 개인도 파괴되고, 그래서 그때 노숙자가 제일 많이 생겼다 그래요. 왜냐하면 힘이 없으니까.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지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 힘이 생기니까 그 힘을 가지고 이겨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세상을 이길 힘을 얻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긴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자, 그런데 얻은 힘을 힘이 어디를 향해 있어야 되느냐? 그 내가 받은 힘은 세상으로 향해 있어야 되느냐, 아니면 하나님께로 향해 있어야 되느냐, 이거죠.
내게 준 힘을 어디를 향해서 쓸 것이냐. 여러분, 각자에게는 크고 작은 분량의 차이는 있어도 다 힘이 있어요. 여러분이 권력이 없는 것 같아도요, 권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게나 식당에 가면 여러분을 뭐라고 그러는 줄 아세요? 님자를 붙여요. 손님이라고. 오신 권력이 있는 분이라 이 말이에요. 손님이라고 붙여주잖아요. 권력이 있어요. 여러분들 또 아는 힘이 있잖아요. 뭐 아는 게 힘이다. 뭐 해야 산다? 배워야 산다. 그러니까 그 아는 힘, 그 차이가 많고 적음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박사하고 석사하고 학사하고의 배움의 차이가 있는 것처럼. 그러나 그것도 힘이에요. 그 다음에 재력 있어요. 아무리 여러분 어렵다 하더라도 털면 먼지 나는 거 아니에요. 빈주머니 털으면 먼지 나는데 요새는 먼지 절대로 안 나요. 왜냐? 돈을 받았기 때문에. 한 가정에 최하 5, 60만 원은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것도 여러분 재력이에요. 힘이야, 힘. 그것도 힘이에요. 또 뭐 할 줄 알잖아. 뭐든지 손을 움직여서 할 줄 아는 거, 이것도 힘이에요. 재능이잖아요. 능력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뭘 할 줄 아는 거는 능력이라고 말해요. 그 다음에 이 미력, 생긴 것도 힘이에요. 거기다가 열심, 없는데 누구는 있다. 그것도 힘이에요. 또 적극성, 이것도 다 힘입니다. 그런데 이런 거를 하나님이 안 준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세상에 나올 때 가져 나온 거 뭐 있어요? 다 빈손으로 나왔어요. 어릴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었던 게 뭐가 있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이 힘을 어디에 쓸 것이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면 그게 복이 됩니다. 그러나 자신을 위해 쓰거나 남을 해롭게 하는 데 쓰거나 마귀를 위해서 쓴다면 차라리 그 힘은 없는 것이 더 낫습니다. 왜? 그 힘 때문에 어디가? 지옥 가니까 말이에요. 힘 때문에 죄 짓는다면은 차라리 힘 없는 게 낫다니까요. 옛날에 그 어른이 그런 얘기를 여자들이 한 일이 있어요. 몸이 아파서 기껏 보약 싸다가 보약 먹여가지고 살려놨더니 그 힘 가지고 바람 피러 가더래.
그럼 차라리 그 힘은 없는 게 나은 거죠. 차라리 드러나 있는 게 더 나은 거예요, 가족을 위해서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힘, 모든 능력, 내가 어디를 위해서 쓸 것이냐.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자훈련 노래에 보면 내 작은 힘이, 내 작은 입이, 내 작은 발이 주님을 위해서 전도하는데 쓰여진다라는 우리 찬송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해 있는 사람, 즉 시온의 대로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 하나님을 향한 길을 시온의 대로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내 마음의 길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 하나님을 향해 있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힘을 써야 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가긴 가는데 이 세상 살이가 여러분 그렇게 쉽질 않아요. 그래서 이 세상을 표현할 때에 힘들기 때문에 인생이 나그네 길이라고 표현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그네 삶이니까 피곤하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죠. 그래서 인생의 골짜기를 눈물의 골짜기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6절에도 보면 우리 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 시작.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시나이다. 여러분, 왜 눈물 골짜기라 그러겠어요? 광야에서는, 이게 팔레스타인 지역이잖아요. 광야에서는 제일 큰 고생이 물 없는 고생이에요. 물이 없는 거. 비가 거긴 1년 내내 가도 뭐 강우량이 2cm인가 밖에 안 된대요. 그럼 물이 없는 거죠. 사람이 물 없이 어떻게 견딜 수 있겠어요? 여러분, 사막에서는 다이아몬드 한 트럭보다 물 한 그릇이 더 소중한 겁니다. 뭐가 더 소중한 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으면, 인생이 얼마나 힘들으면 그 길 가는 길을 눈물 골짜기라고 했겠어요.
눈물 골짜기, 힘들고 어려운 길이에요. 그러니까 물 없는 고생이 제일 큰데, 그럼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 물이겠죠. 그런데 그런 눈물의 골짜기를 갈 때에 그 자리에 많은 샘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물인데 그 필요한 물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물은 물 하나만을 가리킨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 속에 필요한 게 뭐냐 이거죠. 그게 물이잖아요, 현재 거기서. 그럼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제일 필요한 게 뭐냐? 눈물 골짜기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통과할 때 가장 필요한 게 물이라면 우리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여러분, 우리도 물이에요. 물은 성경에 뭐라 그랬느냐? 말씀이라 그랬거든요. 물은 곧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오늘날 이 험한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는 것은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거예요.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사람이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우리도 말씀의 물이 가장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시편 1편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시조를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시냇가가 그럼 어디겠어요? 교회가 시냇가죠. 여러분, 거기는 팔레스타인 지역, 이 이집트 그쪽 지역에는 시냇가가 아니면 나무가 자랄 수가 없어요. 반드시 시냇가에 심겨져야 그 나무가 자라는 거예요. 그럼 나무가 자라려면 시냇가에 물이 흐르니까 자라는 거거든요. 교회죠. 물은 말씀이죠. 하나님의 전에서 말씀을 받을 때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뿌리도 마르지 않고 잎사귀도 무성하고 하는 일이 다 형통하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의 물을 공급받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뭐냐? 물론 우리가 살면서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필요하고 이것 저것도 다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보다 더 필요한 것이 말씀이에요. 말씀만 있으면 다 해결되니까. 어떻게 하늘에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언덕이 있어요.
언덕이 문제가 아니라 올라갈 힘이 없는 게 문제죠. 올라갈 힘이 있으면 언덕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뭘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 속에 문제 해결이 있거든요. 누가복음 18장 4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지금 이 사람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보는 거예요. 이 소경 얘기거든요. 바디매오 주님을 찾아왔어요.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매달렸어요. 사람들은 그를 막았습니다. 예수님 가까이 못 오게 했어요. 시끄럽다고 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발걸음을 멈추시고 내 앞으로 데리고 와라. 내가 네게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자, 예수님이 눈을 띄워준 거야? 말씀을 준 거야? 말씀을 줬어요. 가만히 있어봐. 일로 와봐. 눈을 이렇게 하고 호, 뭐 눈에 뭐 들어갔을 때처럼 호 해서 눈을 띄워준 게 아니라 말씀을 줬어요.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그 말씀이 역사를 했어요. 즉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그 말씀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에 나와 여호와께 부르짖는 거죠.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호와께 찾아 나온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시온의 대로예요. 그러니까 주께 힘을 얻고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하나님을 향해 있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왜 복이 있느냐? 물을 주시니까, 말씀을 주시니까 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힘을 더 주시는 거예요. 이길 힘을 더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없는 게 문제지. 여러분, 학생들이 시험을 볼 때 뭘 받아요? 문제지를 받습니다. 그런데 문제지가 문제가 아닙니다. 그 문제를 풀을 힘이 없는 게 문제죠. 그 문제를 풀을 힘만 있으면 문제가 아니잖아요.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그 힘은 누가 어디서부터 얻게 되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들을 때 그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 힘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힘, 내가 보니까 힘은 쓸 때 더 생기더라고. 쓸 때 더 생겨요. 여러분, 팔이 아프다고 팔을 안 쓰면요, 나중에 그 팔 못 쓰게 돼버려요. 자꾸 쓰면 그 팔을 진짜 잘 쓰게 되거든요. 왜 운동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역기를 들고 하는 사람들, 안 드는 사람보다 늘 드는 사람이 힘이 더 세더라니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힘, 그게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에요. 모든 힘, 권력도 있고 지력도 있고 재력도 있고 재능도 있고 미력도 있고 열심도 있고 적극성도 있고 뭐 등등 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그게 주님을 위해서 계속해서 주님을 향해서 쓰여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더 능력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권력 있는 사람은 더 권력을 채워주실 것이고, 그 다음에 지력이 있는 사람, 즉 아는 힘이지요, 더 채워주실 것이고, 재력이 있는 사람, 지금은 요만침이지만 더 채워주실 것이고, 재능이 있는 사람 더 많은 재능을 주실 것이고, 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하나님이 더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도 말하기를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라고 말씀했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은 더 주시는 거예요. 힘을 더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더 주시는 힘 가지고 여호와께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에 우리 성도님 한 분이 반포에다가 목사님 저 제과점 빵집 개업하는데 목사님 와서 개업 예배 드리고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예, 가야죠. 그래 가서 축복 기도해 줬어요. 그리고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은 뭐냐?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말씀대로 실천하는 게 성공하는 것이다. 그랬더니 아멘 했어요. 처음에 개업하고 나더니 열심히 교회 나와요. 주일날도 교회 나오고 11조 생활도 잘하고 그래요. 그래서 점점 점점 잘 되는 거야. 그런데 바쁘다 보니까 교회 생활을 등한히 하기 시작했어요. 11조도 안 해요. 너무너무 바쁜 거야. 장사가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맛도 소문났는데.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기름이 튀어서 아이가 뒤지를 않나. 그 다음에 세상에 손님들한테 어떻게 했는지 빵에 곰팡이가 피기 시작하는 거예요. 6개월도 안 돼가지고 손들었어. 그 뭐냐? 출발은 좋았는데 처음에 시온의 대로로 향하는 것 같았는데 삐뚤어 나가게 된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 다 유산돼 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건 뭐냐? 잘못한 거죠. 하나님 주신 능력을 시온의 대로로 향해 있어야 될 텐데 주신 능력을 세상으로 향한 거예요.
그걸 현장을 직접 목격한 분이 우리 오늘 기도한 권사님이야. 알잖아요, 권사님 누군지도. 우리는 다 보고 한 거예요. 얼마나 잘 됐는지 몰라요. 잘 되다 보니까 교회 갈 시간도 없어. 그러니까 뭘 포기하느냐? 교회를 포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 보면요, 주님을 위해서 나를 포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반대로 나를 위해서 주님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향해서 나를 포기할지언정 나 때문에 주님을 포기하는 일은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주님을 붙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말합니다. 8절에도 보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내 기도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표현할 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기 개인적인 문제만 가지고 한 것이 아니라 국가적인 문제도 여기다 기도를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군의 하나님이요, 내 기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야곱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야곱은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은 야곱이고. 그래서 성경에 개인적으로 야곱이 야곱을 말할 때는 개인이고, 그냥 통 크게 말할 때 야곱은 나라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를 위해서 나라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를 위해서 나를 포기하는 거예요. 이게 국민의 마음이 돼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9절 한번 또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시온의 대로가 있는 하나님의 선지자, 주의 종, 왕, 기름 부은 자들이거든. 다른 사람 기름 붓지 않아요. 선지자, 주의 종, 왕에게만 기름을 붓습니다. 그런데 바로 하나님의 종, 왕, 기름 부은 자, 하나님이 세운 자들이 하나님 생각하는 것들, 기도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될까? 좀 봐주세요. 그거예요. 하나님 봐주세요. 이거죠. 어떤 목사님이 교회가 어마어마하게 어려움을 겪었어요. 우리 신학교 교수였었는데 삼양동에서 목회를 했는데 너무 힘들으니까요, 머리를 빡빡 밀어버렸어요. 그리고 기도원에 가서 금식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제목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 내 대가리 좀 보세요. 하나님, 내 대가리 좀 보세요. 내가 오죽하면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왔나이까. 다른 거 없어요. 여기에 모든 목회에 어려운 게 이 머리에 다 있는 거죠. 하나님, 내 대가리 좀 한번 보세요. 그래서 주일날 모자를 쓰고 나중에 설교했대. 그래서 교인들이 왜 다 목사님의 모자를 썼나? 교회도 크지도 않고, 예, 왜 목사님 머리를 썼나? 궁금했대요. 너무 힘들어서 아예 그냥 빡빡 밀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가서 내 대가리 좀 한번 보세요 기도했는데, 그게 그의 마음의 모든 것이 지금 하나님을 향해 있는 거죠. 그 모습을 보여준 거죠. 여러분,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 주의 종을 한번 봐주세요. 우리 목사님 한번 봐주세요. 이 나라 한번 봐주세요 하고 기도할 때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도를 통해서 말씀 듣고 힘을 얻어서 이 어려운 세상 우리 당당히 이기면서 사는, 비굴하게 살지 말고 용기 있게 이기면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